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이 세세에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베소서 3장 20절과 21절은 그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의 구하는 거, 기도하는 거, 또 생각하는 거, 그것에도 더 넘치도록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새벽 이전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여러분이 예배하는 골방과 거실에서도 하나님 만나주시기로 작정하시고 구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역사하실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과 영광을 모두가 경험하게 되는 은혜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그 자리로 나왔습니다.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 제 말씀을 잠깐 줄이더라도 또 제가 내일 아침에 연결해서 말씀을 나누면 되니까 특별한 두 찬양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는 여러분 잘 듣기도 보기도 어려웠을 아쟁이라고 하는 이 우리 조결 집사님이 연주를 하시겠고요. 그 다음에는 지난 금요일 날 저녁에 우리 마귀들을 구겨서 던지고 밟아서 승리를 우리에게 보여준 우리 청년들의 찬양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입니다. 두 가지로 고민을 했어요. 금요일 날 저녁에는 여러 가지 차량이라든가 시간, 일 때문에 오지 못하는 우리 그런 많은 분들이 계시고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이 또 꽤 많으신데 또 금요일 날 영상만 보시고 그 다음에 이 새벽에 영상을 보지 못하는 분들도 또 계시고 그래서 우리 아들, 딸들을, 청년들을 다시 한번 월요일 한 주간을 시작하는 이 새벽 이 귀한 우리 주의 자녀들을 이 자리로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찬양으로 승리의 개가를, 승리의 깃발을 들고 야베에서 남은 시간 이 한 주간을 다시 시작하자. 그렇게 해서 다시 초대를 했는데 염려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맨날 여기서 다 새벽을 깨우는 다 그 백성들은 아니거든요. 과연 이 백성들이 다 나올 수 있을까? 또 하나는 멀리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디서 잠잘까? 뭐 이런 고민도 하고 했는데 오늘 지난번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아들, 딸들을 은혜의 자리로 불러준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 우리 조결 집사님의 아쟁, 두 번째는 우리 청년들의 멋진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승리의 개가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갈 텐데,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국시대 신라의 시대에 신라 나라에 조결, 미안합니다. 백결 선생님, 백결, 나는 백결 선생님이 계셨어요. 얼마나 가난했는지 거문고만 타시다가 다른 걸 참 못하시니까 얼마나 가난해, 옷을 100번씩 기워 입었어요. 그래서 백결 선생님은 이름이 아니라 별명이에요. 얼마나 옷을 100번씩 기워 입었으니까 그 아내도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근데 오늘 지금 같은 가을이었어요. 가을인데 가을이 되니까 그동안 못 먹던 그 가정에서도 웃음이 가득하고 각 가정마다 또 여러분 방아를 찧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결 선생님 집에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이렇게 푸념 같은 한탄을 합니다. 여보, 사람마다 다 방아를 찍는데 우리는 그것이 없으니 이것이 없으니 이 해를 어떻게 넘길까라고 푸념을 해요. 그러니까 그 백결 선생님이 아내께 미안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담담해요. 있고 없고 살고 죽는 것은 하늘의 것이니 오는 것을 막을 수 없고 가는 것을 쫓을 수 없는 법, 내가 그대를 위하여 방아를 찍어드리리다. 그리고 거문고를 잡았어요. 근데 거문고를 잡으면 놀랍게도 여러분 그 거문고를 타는데 방아 소리가 틀림없는 확실한, 눈을 감으면 확실한 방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방아 타령이고 이걸 후에는 대악이라고 불렀어요. 대악. 거문고 소리로 슬픔과 여러분 한탄과 기쁨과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재능을 가진 그분이 거문고를 가지고 방아 소리를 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악, 방아 타령을 여러분 우리에게 전해준 이 놀라운 이야기. 그런데 여러분 삼국시대, 신라시대에 백결 선생님이 있었다면 우리 시대에 조결 선생님이 있습니다. 난 이름도 어떻게 아버지가, 예, 박수 한번 합시다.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아버님이 어떻게 이렇게 국악인이 될 줄 아주 먼저 예견을 하시고 사명을 주셨는지 아주 이름도 아주 조결, 백결의 후예자 조결. 그래서 그분이 거문고를 타셨다면 우리 조결 집사님은 아쟁으로서 굉장한 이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잠깐 프로필 띄워주실까요? 우리 국악인 우리 아쟁 연주자 조결 우리 집사님은 보시는 것처럼 국립 국악중고등학교 음악과를 졸업했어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 음악과 여러분 학석사 과정을 다 마치시고, 정말 중요한 것은 주요 무형문화재 1호인 종모제례악의 이수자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명지대 그리고 문화예술대학원 한국음악과 개근교수로 계시면서 여러 가지 음반도 많이 내시고 활동도 많이 하시는데, 무엇보다 더 정말 감사한 거는 우리 집사님과 더불어서 그 뭡니까, 우리 아내와 더불어서 너무너무 귀한 이쁜 하나님께서 딸을 데리고 있는데 세 식구가 너무 믿음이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혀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백결 선생님은 그냥 가고 오고 하는 건 막을 수 없고 부와 기와 죽고 사는 것이 하늘에 있다고만 막연히 생각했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다윗 같은 고백을 갖고 주께로 왔사오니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고백으로 연주하는 오늘 우리 조결 집사님의 아름다운 연주를 먼저 듣고 그리고 우리 청년들의 우리 승리의 찬양을 듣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매실까요? 네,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쟁에 대해서 앞에는 분명히 거문고인데 저게 뭐냐 이러지만 뭐가 다른지 잠깐 설명을 해주시고 연주를 하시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조결 집사입니다. 아쟁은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다들 아쟁하시면 이렇게 하고 계세요. 예, 그게 저희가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죠. 그때 배웠던 게 해금이 그려져 있고 아쟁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 머릿속에 있는 다들 해금이 아쟁으로 기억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야베스 축복 기도에 이렇게 오신 분들은 아, 아쟁이 이렇게 생겼구나. 그다음에 해금은 옆으로 하는 거고 아쟁은 이렇게 활로, 같은 활로 갖는 악기인데 가야금처럼 생기기도 했지만 보시면 소리를 들어보시면 약간 첼로나 콘트라베이스처럼 밑에 중후한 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은 이제 해금과 아쟁을 구분해 주시고 일단 <laughs> 예, 그리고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단 먼저 이렇게 함께해서 영광이고 새벽을 깨우시는 모든 성도분들이 평안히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